안녕하세요. 오늘은 제크랑 크림치즈 이용해서 간단한 디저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자, 사과를 깨끗하게 껍데기를 잘 까주시고 딸기도 어, 잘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 거예요. 이게 이제 제크라는 과자가 처음 나왔을 때 되게 많이 만들어 먹던, 어렸을 때 많이 만들어 먹던 그런 스타일의 디저트인데 어, 드셔보신 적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자, 이렇게 해서 어, 사과를 어, 제크 위에다가 이제 크림치즈 올리고 나서 사과를 올려줄 거거든요. 사과가 조금 두툼해야 맛있습니다. 이게 너무 얇으면 또 어, 맛이 없어서 조금 두툼하게 잘라주시는 게 어, 사과 맛이 확 나면서 좋아요. 이게 또 크림치즈랑 사과랑 되게 맛이 잘 어울리거든요. 이렇게 자르면 또 좀 안 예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자, 되는 데까지 이렇게 딸기는 한 반 정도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제크 위에다가 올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과일은 다 준비됐고요. 자, 이렇게 제크 하나를 드시고 그 다음에 크림치즈를 듬뿍 올려주실 거예요. 크림치즈 많이 올립니다. 생각보다 어, 많이 올라가야 또 맛있어요. 이게 칼로리 같은 거는 나중에 생각하시고 이렇게 여기에다가 그냥 사과 한 자, 사과 하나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좀 예쁘게 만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만 올려도 아주 맛있는 디저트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올려주시면 돼요. 조금 얇게 썰면 모양은 예쁜데 어, 사과가 조금 어, 넉넉한 맛이 있어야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뭐 딸기 같은 거 이렇게 딱 올리면 이렇게 맛있는 디저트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계속 올려주도록 할게요. 어, 이 과자가 이제 크래커가 음, 짭조름한 맛이 나기 때문에 이제 크림치즈의 고소함과 그다음에 사과의 새콤달콤한 이런 맛이 어울리면서 상당히 맛있습니다. 이제 뭐 이 층으로 쌓으셔도 되고요. 그런 거는 이제 본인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크림치즈, 요 제크라는 요 과자, 그 다음에 사과, 과일 이렇게 준비하시면 좀 맛있는 술안주나 아이들 간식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아주 금방금방 만들어집니다. 음, 어렸을 때 만들어 먹던 방식대로 그냥 대충대충 만들었더니 사과 모양을 조금 더 영상을 찍는데 그래도 예쁘게 만들 걸 그랬나 봐요. 오랜만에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음, 크림치즈가 있는 바람에 갑자기 생각이 나서 조금 해봤어요. 너무 오랜만에 요 만들어서 옛날, 어, 기억이 좀 새록새록 좀 나는 그런 느낌입니다. 금방 만들어요. 이렇게 해서 크림치즈 하나 있으면 금방. 어, 예쁜 거는 딸기 모양새가 더 예쁘긴 한데 아마 맛은 사과가 더 있을 겁니다. 사과가 사실 상당히 색, 저, 달콤하게, 어, 이 크림치즈랑 아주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사과 맛을 더 좋아하기는 한데 모양 자체는 딸기가 아주 더 예쁘죠. 이렇게 팁은 사과가 조금 두꺼워야 된다. 음, 자, 이렇게 하면 아주 간단하게 디저트 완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했고요. 요게 이제 알게 모르게 맥주랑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어, 간식이라서 맥주 한번 간식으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그대로 먹을 수 있는 핑거푸드입니다. 음, 바삭바삭 크림치즈 고소하고 사과에서 음, 과즙이 쫙 나오면서 이 <clears throat> 크래커가 좀 뻣뻣한 거를 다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과가 조금 넉넉하게 올라간 게 맛있어요. 음, 술안주로도 아주 그만입니다. 딸기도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 음. <laughs> 딸기도 사과보다 과즙이 더 있어서 더 부드러운 맛은 내지만, 음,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사과 맛이 더 좋더라고요. 음, 아주 둘 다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어, 크림치즈 올려서 한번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